저희는 치앙마이 니마메민에서 호시아나로 이동했는데 20, 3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랩 비용은 캐리어 3개를 실어야 해서 큰 차를 불렀더니 총 330바트 나왔어요. 옙. 호시아나에는 총 3마리의 고양이가 살고 있는데 사람들을 다 너무 좋아하는 양이들이에요. 이 고양이는 20살이 넘었는데도 너무 건강해요.
Welcome drink 잔이 너무 귀엽다.
아, 저기 쿠키도 있어, 쿠키.
얘는 완전 아메리칸식이네.
아, 1인당 한 개씩인 건가?
응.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먹을까?
그래.
Please order before 5 p.m. Our dinner time starts from 5 to 7.
오케이.
5 to 7.
오케이.
7 is our last order.
오케이. 리셉션과 연락할 수 있는 핸드폰을 지급해 주는데 저희가 필요할 때는 리셉션이 끝난 시간이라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숙소와 리셉션이 멀지 않아서 직접 말씀드리는 게 더 편했어요. 숙소에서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가격입니다. 저희는 요가, 마사지, 셔틀버스를 이용할 예정이에요. 숙소 내부와 외부 지도도 제공해줍니다. 외부 지도를 보고 자전거 루트 계획을 짜보았어요. 여기 너무 평화롭다. 저희가 묵을 숙소는 나카니와라는 이름의 방이에요. 들어가자마자 주방이 있고 냉장고를 지나면 밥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Water, coffee and tea. They are for free.
오.
We will refill it if you want. Yes, just call.
여기는 샤워실. <clears throat> 샤워실 있고 여기 이렇게 세면대랑 그리고 여기가 방이랑 연결되는 문. 올라가 봐. 오, 아. 되게 이렇게 야외에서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와, 근데 너무 멋이다. 와.
대박이다. 요가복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찍고 이거 찍고 <laughs> 요가 하러 갑니다. 호시아나의 요가 클래스는 하루에 3번 개설되는데 저희는 가장 마지막 타임인 3시 클래스를 들었어요. 요가 가격은 1에서 5인은 한 타임에 800바트, 6에서 12인은 1200바트입니다. 요가는 리조트 안에 있는 이 장소에서 진행됩니다. 요가하자마자 땀이 식기 전에 수영을 하면 개운하겠지? 호시아나의 수영장은 식당을 지나면 보이는데 밤 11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영장 옆에 공용 튜브가 있는데 저희는 사용하지 않았어요. 숙소에 수영 타월과 라탄 바구니도 제공됩니다. <laughs> 밥을 먹으러 갑니다.
직원 같아.
이거는 약간 커리. 맛있는데?
응.
아까 그 커리보다 맛있어, 난.
응.
응?
고수 아니야?
고수향 안 나네. 고소야.
머스타드 소스 맛있네.
네?
아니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응. 넣어야 돼. 이걸로 마실래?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응.
먹어. 라인 약간 밥한가 봐.
Make this fancy food. 너무 부끄러워.
저녁에 리조트 안을 산책해 보았는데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정글 느낌이 나더라고요. 생각보다 크기가 작아서 한 바퀴 돌아보는데 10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해가 지고 나면 별이 우수수 떨어지니 밤에 꼭 나와서 별 구경도 추천드려요.
바나나 맛있는데 한 입 먹어봐.
진짜 맛있어. 딸기 맛이 나. 딸바 맛.
응. 응? 바나나 씨가 있어? 오렌지. 계란에 뿌려 먹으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자전거 타고 근교에 있는 카페를 갑니다.
호시아나에서는 언제든 자전거를 무료로 대여해줍니다. 어제 지도를 보며 자전거를 타고 근처 카페를 가보기로 했어요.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
She's named Ploy. Name Ploy.
꽈이.
Ploy.
플로이.
Yeah.
플로이. 아, 코코넛 향 되게 잘 난다. 그렇네.
매일 11시 45분에 항동마켓으로 이동할 수 있는 셔틀버스가 있어서 이동해봅니다. 미리 예약을 해야 하고 한 사람당 왕복 200바트예요. 일본어로 푸르라고 적혀있는 툭툭이 차를 타고 10분 정도 달리면 마켓이 보입니다. 마켓은 1시간 동안 돌아볼 수 있고 1시에 다시 숙소로 돌아옵니다.
나 그럼 여기 과일 가게 없어. 바나나 종류가 두 개. 살게 과일밖에 없네.
오케이.
이걸로 해볼까? 오케이.
오, 잘해.
41바트?
어, 말차도 있다.
이게 뭐야?
Green tea. 아, 이 jasmine green tea네.
하나 같아. 응.
태국의 painkiller.
어.
붙이는 패치도 권하더라고.
아, 그런 것도 있어?
그런가 봐.
어?
Oh my goodness. 그냥 근데 내 생각에는 개수를.
이거 딸기 토마토 담가봐. 아, 그래. 아, 저기. 어.
아.
응. 바이바이. 오케이. Good. 어, 전혀 뭐라 써있는지 모르겠네.
Do you have pad thai?
นั่นไหน
ไปซื้อถั่วงอกมาก่อน
Do you speak English?
ผัดซีอิ๊ว
ผัดซีอิ๊ว
그냥 팟타이 3개 먹자.
그래, three pad thai. ผัดไทย
Three.
응.
โอเค
맛있겠다.
호시아나에서는 세탁과 건조도 할 수 있습니다. 세제는 무료이고 세탁기와 건조기 모두 한 번 사용하는데 50바트예요.
그건 무슨 영법이죠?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 마사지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예요. 타이 마사지와 오일 마사지가 있는데 저희는 오일 마사지 1시간에 450바트짜리로 받았어요. 아!
완전 개냥이네. 그니까. 있긴 했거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잘 보고 먹어.
셔?
괜찮아. Oh no! 예쁘다.
망고.
너?
아침 7시 반 런닝하러 갑니다. 리조트 근처에 그랜드 캐년이라는 워터파크가 있는데 엄청 크고 사람들도 많이 가더라고요. 액티비티를 좋아하시는 분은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